이 원리, 원리인 거지. 그 여기에 입력이 들어가야 돼, 마이크 입력이.
아, 그걸로밖에 안 돼?
어.
소리로 이렇게 저 스피커를 옆에 둬서.
그럼 여기다 둬야지.
그러면 여기 이거를 요 이 근처에.
어, 그렇게 해도 돼. 상관없어. 응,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. 그게 제일 편한 방법. 지금 상황에서는 제일 좋은 건 누군가 너 집에 뭐 마이크만 마이크가 따로 있는 그런 게 있어서 헤드셋 말고 전에 사줬던 거.
어? 전에 사줬던 거?
아야, 그거 단자 너무 짧아. 안 돼. 안 돼. 안 돼. 패스. 이렇게 하자. 이걸로 하는 게 맞아. 지금 마이크 없으니까 마이크를 꽂을 수가 없으니까 이걸로 여기 근처에다가 놓고 하는 게 맞아. 동호부장님 여기 근처에 말씀하시라고 하고. 응, 그게 맞아. 저기서 느낀 건 수평이 그지같이 하네.
이것도 작나?
책상 가지고 왔어? 책상 어디 있어?
책상이?
응, 가지고 올 거야?
그거 그걸 나는 책상에
어, 어, 어. 안 가져왔어? 훔쳐, 현관에.
현관?
그 발열 테스트 하는 거 훔쳐.
아, 뽑으면 바로 꺼지던데?
이거?
저는.
괜찮아, 다시 하면 되지. 괜찮아. 이거 줘야 돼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뭐야? 음, 이거 다